자, 모스틱 체조 삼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 건강은요 선불입니다. 건강에 대한 값을 먼저 치러야 건강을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운동을 하고 먼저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그렇게 먼저 값을 치르고 나서야 건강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건강은 선불이다 라는 말을 꼭 기억하면서 오늘도 운동 재밌게 들어가 볼게요. 자, 우선 바닥에 편하게 앉아주시고요. 이렇게 왼쪽 다리만 세울게요. 그리고 왼쪽 손으로 다리를 감아서 들어주시고 반대쪽 손으로 발목을 잡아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발목을 당겼다가 밀었다가 당겼다가 밀었다가 발목을 부드럽게 움직여 보는 거예요. 다섯, 여섯. 자, 여섯 번 했으면 이제 발목 당겨놓고 바깥쪽으로 회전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돌아오면 발가락으로 주먹을 쥐었다가 발가락 사이사이 벌어지게 쫙 폈다가 다시 주먹 쥐고 펴고 쥐고 펴고. 발가락을 잘 움직여야 돼요. 발가락 고장나면 온몸이 망가집니다. 오케이. 자, 여섯 번 했으면 이제 다리 바꿔서 오른쪽 다리를 세우고 같은 쪽 팔로 다리 감아서 들고 반대손으로 발목을 잡아줍니다. 이 상태에서 발목을 당겼다가 밀었다가. 이렇게 다리를 들고 발목을 움직이게 되면 발목 외에, 외에 다른 관절은 움직이지 않게 돼서 발목을 움직이는데 더 효과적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관절의 개입을 줄여버리는 거죠. 자, 이제 발목 당겨놓고 바깥쪽으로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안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가락으로 주먹 쥐었다가 발가락 쫙 폈다가 다시 쥐었다가 발가락 사이사이 다 벌어지게 다시 쥐고 펴고. 최근에 내가 발가락을 움직인 적이 언제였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마 잘 기억이 안 날 겁니다. 발가락도 항상 움직여줘야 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무릎을 꿇고 앉을게요. 무릎을 꿇고 앉아서 양쪽 전완을 가로로 해서 바닥에 놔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팔꿈치로 천장을 찌르듯이 등을 회전하고 내려놔요. 그럼 반대쪽 찌르고 내려놓고. 이때 동작을 부드럽게 움직이세요.
내 천장이, 아, 내 팔꿈치가 천장으로 쭉 올라가듯이 쭉, 쭉. 자, 동작이 어느 정도 되면 이제 팔꿈치를 펴보겠습니다. 팔꿈치 먼저 찌르고, 팔꿈치 펴고, 접고, 내려놔요. 그럼 반대. 찌르고, 펴고, 접고, 내리고. 이 동작을 부드럽게 반복해 봅니다. 자, 한 번씩 더. 좋습니다. 자, 이제 네발기기 자세를 만들어 주세요. 자, 어깨 아래에 손이 위치해야 되고요. 골반 아래에 무릎이 위치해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엉덩이를 뒤쪽으로 내렸다가 올렸다가 할 건데, 이때 엉덩이를 뒤로 내릴 때 허리가 이렇게 둥그렇게 말리면 안 돼요. 이렇게 되지 않도록 허리를, 허리의 중립을 딱 유지하고 중립이 풀리지 않게 조절하면서 엉덩이를 내렸다가 다시 올라옵니다. 이때 내가 어, 집중하지 않으면 엉덩이를 내릴 때 허리가 말려버려요. 그래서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중립을 계속 유지하면서 엉덩이를 내렸다 올렸다, 엉덩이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려요. 자, 이 동작이 이제 익숙해지면 오른쪽 다리를 옆으로 이렇게 뻗어주세요. 자, 이때도 마찬가지 허리가 이렇게 말려 있으면 안 됩니다. 허리에 중립을 만들어주세요. 자, 중립 유지하면서 엉덩이를 뒤로 보냈다가 다시 돌아왔다가, 엉덩이 뒤로 보냈다가 다시 돌아왔다가. 자, 그럼 이때 엉덩이를 뒤로 보내면 오른쪽 허벅지 안쪽이 당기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전근을 풀어주는 운동이에요. 근데 이때 허리의 중립이 깨지면 운동 효과가 떨어지니까 중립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여섯 번 했으면요. 자, 이제 왼쪽 손을 뒤통수에 대고요. 왼쪽 팔꿈치를 위로 올리면서 등을 회전했다가 돌아오고, 등 회전했다가 돌아오고, 등 회전할 때 호흡을 후 마시고 후 마시고. 자, 두 번 더 후 후. 좋습니다. 자, 돌아오면 이제 반대쪽 다리 똑같이 할게요. 이제 왼쪽 다리를 뻗어서 놓고 허리가 동그랗게 되지 않게 중립을 맞춰주세요. 중립을 유지하면서 엉덩이를 뒤로 내렸다가 돌아오고, 엉덩이 뒤로 내렸다가 돌아오고, 마찬가지로 엉덩이를 뒤로 내릴 때 왼쪽 허벅지 안쪽이 쭉 당기는 느낌이 들 거예요. 자, 다섯. 자, 여섯 번 했으면 이 상태에서 정지. 내 오른쪽 손을 뒤통수에 대고 팔꿈치 위로 올리면서 등 회전. 내리고 호흡 후 마시고 후 마시고. 세 번 더 합니다. 하나, 둘, 셋. 자, 돌아오면 다시 네발기기 자세로 돌아올게요. 자, 이제 손가락이 이렇게 바깥쪽을 향하도록 손을 돌려볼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날개뼈가 조여지듯이 어깨를 뒤쪽으로 보냈다가 손바닥으로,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등을 쭉 펼쳐주세요. 다시 날개뼈 뒤쪽으로 조였다가 손바닥으로 바닥 밀면서 날개뼈 서로 멀어지게. 다시 날개뼈 뒤에서 조이고 다시 날개뼈 멀어지게. 날개뼈 조여주고 날개뼈 사이가 다시 멀어지게. 그래서 이때 중요한 건 내 손바닥으로 바닥을 꾹 눌러야 돼요. 다시 내리고 올리고. 자, 이 동작이 잘 된다면 이 동작을 이제 응용해 볼 거예요. 앞쪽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는 그냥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왔죠? 근데 이걸 이제 회전하듯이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왼쪽으로 내렸다가 오른쪽으로 올라오고 다시 왼쪽으로 내렸다가 오른쪽으로 올라오고. 그래서 앞에서 보면 마치 몸이 회전하는 것처럼 움직이죠? 쉽지 않겠지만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했으면 이제 반대쪽으로도 해볼게요. 이번에 오른쪽으로 내려서 왼쪽으로 올리고 오른쪽으로 내리고 왼쪽으로 올리고. 자, 저의 속도에 맞춰서 빠르게 할 필요 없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속도에 맞춰서 하면 돼요. 동작을 완벽하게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바닥에 팔꿈치를 대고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 볼게요. 팔꿈치 대고 플랭크 자세. 자, 이 자세에서 아까 했던 것처럼 어깨를 뒤로 모으면서 날개뼈를 조였다가 다시 팔꿈치로 바닥 누르면서 날개뼈 멀어지게, 다시 날개뼈 조이고 날개뼈 멀어지게, 이 동작을 반복하는데요. 이때 중요한 건 플랭크 자세는 계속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허리가 과하게 꺾이거나 엉덩이가 과하게 올라가거나 하지 않게. 아마 굉장히 힘드실 건데 힘든 동작이 맞습니다. 자, 두 번만 더 할 거예요. 자, 한 번 더. 자, 배 대고 잠깐 휴식하겠습니다. 자, 크게 호흡하면서 좀 휴식할게요. 자, 어느 정도 휴식했으면 방금 했던 동작이랑 똑같이 하는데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동작을 추가할 거예요. 자, 다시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어깨를 뒤로 모았다가 다시 날개뼈 멀어지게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위로 들고 다시 내립니다. 다시 날개뼈 조이고 날개뼈 멀어지고 엉덩이 올렸다가 내려요. 다시 날개뼈 모으고 멀어지고 엉덩이 올리고 엉덩이 내리고 날개뼈 조이고 멀어지고 엉덩이 올리고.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날개뼈 조이고 멀어지고 엉덩이 올렸다가 내리면 잠시 배를 대고 잠깐 휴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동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무릎 꿇은 자세를 만들 건데 이렇게 발은 세워주세요. 발은 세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옆으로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이쪽 무릎을 앞으로 이쪽으로 구부리면서 무릎을 구부렸다가 돌아오면 뒤쪽으로 살짝 앉았다가 일어나는 거예요. 다시 무릎 앞으로 구부리고 돌아오면 뒤로 앉았다가 일어납니다.
자, 이때 바른 자세를 계속 유지할게요. 키가 커진다는 느낌을 유지하면서 갔다 오는 거예요. 갔다가 오면 앉았다가 일어나고, 갔다가 오면 앉았다가 일어납니다. 자, 이제 반대쪽 해볼게요. 반대쪽. 반대쪽은 옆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자세에서 자, 그대로 무릎을 밀고 돌아오면 엉덩이를 뒤로 뺐다가 일어나요. 다시 밀고 돌아오고 앉고 일어나고. 중요한 건 계속 바른 자세, 키가 커진다는 느낌을 유지하는 겁니다. 자, 한 번만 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운동도 잘 마무리해봤습니다. 오늘 운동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어요.